오늘 할 거는 보손. 할게요. 오케이. 잠만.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부분은 밟아줘야 돼요. 좋았어. 이게 런 이랑 약간 비슷한, 네, 런3랑 약간 비슷한 게임입니다. 보통 런이랑 약간, 네, 비슷하면서 어렵다 합니다. 런3랑 비슷하면서 런3보다 어려운 게임. 최근에 제가 런3를 썼는데 그때도 런3 그나마 좀 할만했어요. 네. 할만했었는데 그거에 의해서 네, 아프리카님께서 추천해주신 보손 한번 할 건데 이미 하고 있죠. 저 파란색 게이지가 다 차면은 한 스테이지를 그냥 무료로 깨는데 대신 죽으면 사라져요. 네, 첫 번째 단계는 좀 쉬워요. 첫 번째 단계는 아니에요. 근데 그게 제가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오케이, 통과. 어렵네요. 그때 점프할 때가, 네, 어려웠어요. 오! 여러 개가 생겼어. 이거 한번 가도 돼. AC라고 욕을 할 만큼 어렵다는 뜻인가? 잠깐만, 저 빨간색 블럭 위험하다 했었는데 분명히. 그렇지, 빨간색 블럭 위험하지. AC! 라고 욕이 나올 것 같네요. 좋아! 벽에 부딪히면 죽는구나. 오케이, 이해했으니까 제대로 갈게요. 제대로 가겠습니다. 빨간색 블록으로 가면은, 네, 손해일 것 같아요. 핸드폰에 따르릉 따르릉이 오고 있어요. 여기 런3처럼 낮게 점프, 그냥 높게 점프 있어가지고, 네, 바로 삽니다. 이게 여기 높게 점프. 좋았어. 빨간 블럭을 밟고 그냥 바로 해도 올라가기는 올라가지는데, 네, 이렇게 위험할 수 있다는, 네. 어렵네요. 네, 아프리카님이 어려운 게임을 좀 많이 해서 충분히 예상했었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한 거는 그냥 맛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리고 점프하다 보면은 옆으로 막 이렇게 안 가지기 때문에 아, 역시. 인간 다리가 길어야 돼. 노바가 어디를 가버렸네요. 저도 모르게. 은찬이는 이따 온대요. 요 다트는 이제 다트가 네, 컴 금지 당했는데 몰컴을 하고 있었는데, 몰래 컴퓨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계약이 다음 주거든요. 다음 주면 이제 컴퓨터 금지가 풀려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젠장. 오케이. 아! 아깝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네, 보손. 괜찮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괜찮지 않아요. 예쇼! 호잇! 호잇! 빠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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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옆으로 점프를 해야 되네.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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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채팅창 보고 있었잖아. 뭐야, 뭐야. 나쁜 놈아, 이 채팅창 보고 있었잖아. 이씨. 에이씨, 라고 욕이 나오네. 정말 제목하고 너무 딱 들어맞아. 사람이 원래 일반적으로 벽에 부딪히면 안 죽어요. 벽에 충격이 오지 않고서는 이게 그냥 살짝 팍 그냥 스쳤다고 안 죽는데 현실성이 없네요. 이 옆으로 이게 점프가 많이 되는데 나 괜히 했어. 보여주려다가 급변을 당했어. 오케이, 이제 이게 제가 앞으로만 가서 그렇지 이게 옆으로도 갈 수 있어가지고, 우와! 아! 옆으로 점프했어야 되는데 어렵네요, 런쓰리보다. 근데 이제는 제가요, 네, 개인 방송을 좀 많이 찍을 거예요. 고맨들 하고 하기보다는, 네, 개인 방송을 찍는 이유는 제가 이제 공포 게임이나 플래시 게임을 좀 주로 찍을 거기도 그렇고, 애들 있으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애들하고 찍는 건 좀 가끔씩 찍겠습니다. 아니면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오른쪽으로 좋았어. 아, 안돼! 망했어. 내 자동 손가락이. 저기 거의 다 왔어요.
오케이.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근데 이게 보손 치고는 이것도 쉬운 게 더 어려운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 아프리카님이 보손 게임, 보손을 좀 많이 하셔서. 파란색 블럭을 밟아줘야 되는데 이 스테이지부터는 이제 파란색 블럭이 별로 없네요. 빨간색 블럭이 너무 뒤에 많아. 빨간색 블럭이 위험한 건 파란색 블럭이 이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블럭인데 파란색 블럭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아! 불가능해, 불가능해. 기빈으로 가봅시다. 뭐야 이거? 오! 어? 오케이. 벽에 부딪히면 죽어요. 이거 어렵다. 이게 더 어렵다. AC보다. AC보다 이게 더 어렵네, 기빈이. 아. 방금 그 블럭 있잖아, 빨간색 블럭이 아까보다 더 빨갛지 않아요? 아까 AC 블럭? 아닌가? 나만 그런가? 저도 이제 근데 반디캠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반디캠은 이제 화질이 좋은데 아프리카 TV가 아니라서. 네, 오케이. 아, 어렵네. 타이밍 맞추기가 어려워. 영어를 읽어볼까? 오케이, 아까보다 더 빨간 게 맞았어. 더 빨리 죽어. 런코드 8. 오케이. <clears thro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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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야. 튕겨내다니. 몸통 박치기. AC 갑시다. 그렇지. AC가 이렇게 파란 블럭이 좀 잘 나오란 말이야. 이게 6단계까지 있는 건가? 저도 자세히는 모릅니다. 네, 오늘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오.
오케이. 짜샷! 빨리 움직여야 돼. 와! 뭐야, 뭐야! 한 번으로 마지막으로 한 판 도전할게요. 왜냐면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맨날 내가 마지막으로 할 때 맨날 많이 죽더라고. 한 판만 더! 아니다, 한 판 더 할게요. 이거 하고 또 한 판. 중독성이 은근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볼 때는 몰랐어요. 하지만 재밌어요. 오케이. 아, 마지막 한 판 남았다. 이거를 완벽히 깨야지만, 아, 이거 파란색 블럭 많이 밟아야겠네. 저 파란색 블록으로 가는 거는 페이크예요, 여러분들. 파란색 블록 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파란색 블록을 무시하면 안 돼요. 신호등을 건널 때도 항상 빨간불은 조심해야지. 초록불은 안전을 무시하는 거니까. 초록색하고 파란색은 비슷한 거니까, 파란색이 다 착한 거예요. 아무 생각 안 하고 왔더니 여기까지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많이 온 것 같다. 오, 많이 온 것 같은데? 기분 탓? 기분 탓인가? 파란 블럭. 이거 혹시 끝이 없나요, 여러분들? 이거 파란색 블럭 다 채울 때까지? 끝이 없어요? 아, 그러면 곤란한데.
나이스 깼다. 아, 망했어. 오케이, 이거는 새로운 판에 들어왔으니까 네, 새롭게 이거 다 채워질게네. 여기까지 할게요.